맨날 무시하더니 이제야 정신 차리는 거?
아니, 난 솔직히 말해서 전 제 계정 키우고 싶어요. 내 시즌이 담겨있던 계정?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다른 거는 별로 아쉬운 게 없는데 나의 아, 그리고 지금 요번에 그 편집자분들하고 회의를 하면서 그 제 거, 제 계정에 엠엠알이 버그예요.
하마 귀펄렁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래서 발악을 해도
엠엠알 회복 많이 되긴 했성.
안 된다고 부계정 컨텐츠 해보시는 거 어때요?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지금 엠엠알을 너무 조져가지고 제가 티어를 솔직히 좀 더 올릴 수 있었을 텐데 분명히 지금 이 칠월달에 내가 골사가 이게 말이 안 돼요. 얘 생각보다 많이 이겼는데도 이, 이게 좀, 이게 님들 말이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상태가 좋지 않아가지고.
앞이 캄캄해서.
<laughs> 제가 지금 부계정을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키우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사람들 보는 사람들 너무 노잼이고 제가 또 쉴 때 또 롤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맨날 무시하더니 이제야 정신 차리는 거?
아니, 난 솔직히 말해서 전 제 계정 키우고 싶어요. 저는 제 계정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일단 올스킨 계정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커요. 저는 솔직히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 요번에 좀 한 달 동안 하면서 느낀 건 아, 이게 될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이 십이 점에서 십삼 점 오르고 십팔 점 깎이는 이, 이 기이한 상황이 이게 이제 될까라는 생각이 저 자신한테도 들어요.
소나스마일 님 다섯 개 글렀어 놔줘.
하, 그냥 재미로, 재미도 있잖아. 내가 부계정을 키우면 골드를 다시 찍을 수 있을까?
조이션님. 두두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지금 그 계정은 실버에서 브론즈 정도 되는 계정이고요. 지금 레벨은 한 사십사 레벨 정도. 이게 지금 제가 예전에 키우던 봉인되어 있던 계정인데 또 다른 계정을 할 줄 몰랐어요.
아 키읔 키읔 브론즈에서 한 달 동안 갇히는 상상함.
아, <laughs> 이게 엠엠알이 낮은 계정은 아니어가지고 생각보다 나 근데 계정을 까먹었다?
만규루님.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아씨.
형 이러고 부캐나 본캐나 거기서 거기면 내가 부캐 말고 본캐만 했으면 플레 같다 이 소리 할 거지?
<laughs> 어떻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는? 아, 근데 나는 이 계정이 만약에 골드 이까지 찍는다? 올스킨 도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까지 갖고 있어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뭔지 알아? 내가 진짜 정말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 아, 진짜 올, 올스킨 하는 거? 아, 물론 돈은 들겠지. 하지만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내 시즌이 담겨있던 계정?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다른 거는 별로 아쉬운 게 없는데 나의 기록이 담겨있잖아. 나의 그 노력이, 그리고 나의 이 골드가 한 티어씩 오르는 이 전적들? 이게, 이게 좀 진짜 아쉬운 거야. 나의 몇 년이 담긴.
형 거짓말하지마. 부캐 플레 찍자마자 버릴 거잖아.
아, 그딴 게 무슨 소용이야. 야, 솔직히 이거 아무 표현, 아무 상관없어. 아, 부캐 플랫 찍으면 당연히 버리지. 여기에 시즌, 시즌 십일 플래티넘이라고 적힌다? 그러면 이거 무슨 상관이야. 내 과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 저거 과거는 지워야지. 나는 그냥 재능충이 되는 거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아씨.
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을까. 저거 따더니.
<laughs> 여러분, 이게 맞나요? 제 most 야소 메인 이즈리얼.
굉장히 피 묻어 있는 것 같은데.
야소, 야소 메인 이즈리얼인데요? 이게 맞나요? 자, 일단 챔프부터 확인 좀 할게요.
입니다. 으악.
저 이거 뭐뭐 있는지 모르겠어서. 챔피언. 챔피언이 너무 적어가지고 챔피언부터 좀 살게요. 이게 가성비라고?
돈을 땅바닥에 버리는 방법.
아니 얘들아, 이게 왜 땅바닥에 버리는 거야? 어쨌든 다 들어가잖아 여기로. 다 쓰는 거냐고요? 당연하죠. 다 쓰려고 사는 거죠 당연히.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일단 내가 할 것 같은 건 대부분 다 샀어요. 됐죠?
개꿀채물.
잠깐만. 자, 이거 두 개는 사야 돼. 아, 이거 진짜 두 개는 아, 무조건 있어야 돼. 이거 게임 필수템이야. 여러분, 드디어 배치 첫 판. 야, 좀 안 있지 않냐? 야, 사 분은 나 처음 잡아봐, 큐. 아니, 사 분이나 잡는다니까? 아, 보자. 티어 어디 잡히는지.
비 캄캄해서.
그래야 내가 이기지.
우리 미드도 현지인 같은데 착각인가요?
<laughs> 난 양악하러 왔지. 시원하게 한번 갑시다. 아, 나 스킨도 있어?
예상 따이고 이 사람 부계다 이 한마디 한다 한 표.
응, 아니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새로워. 너 인장이 없어! 너 인장이 없어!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괜찮아, 따봉은 있어.
야, 이거 아닌데? 아니 님들 이게 말이 돼요? 상체 세 명이 여기 부시 위에 있었어. 이게 배치야? 이 썩은 물 게임. 이 썩은 물 게임.
여기가 그 전설의 배치 구간이군요. 김영희가 카타 이십팔 킬 해도 패배하는 구간 덕배는 어떤지 봅시다.
어? 뭐라고? 이십팔 킬을 했다고 카타로? 근데 졌다고? 야, 챌린저가 와서 이십팔 킬 해도 지는 구간을 내가 어떻게 이기냐? 얘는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비에고. 뭐 연습용 계정 그런 건가? 난 연습용 계정 <laughs> 아닌데. 저만 걸고 평타 치고 뭐 플래시하면 나 잡은 거 아니었나? 와, 나 왜 이렇게 지면 근데 쪽팔릴 것 같고 막 그러지? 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아, 근데 비에고 너무 캐릭이 단단해. 다이애나 따야 되는데. 레드 들어가지 않았나? 내려갔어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요 정도 해줘야지. 어차피 쟤는 따기 힘들어가지고. 응? 야, 근데 피 안 다는 거 봐. 아니 비에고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 너무 단단해 캐릭이. 그거 있지, 왠지 골드에서는 좀 자신있게 꺼낼 정도의 제드는 아니지만 배치에선 꺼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여기 브론즈라고? 그니까 여기서는 꺼내도 되지 않을까? 브론즈는 내가 왕이지. 골드 기사님 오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 그냥 그렇다고?
제드에서 우대하는 거 좀 창피하네요 형님.
왜? 쟤들 멋있었잖아 방금. 야, 근데 쟤 너무 세. 아니다, 가지 말자. 열받는다. 아, 뭐 레오나야.
아!
기역 치읓 기역 치읓 죽을 수 있지. 점점 현지화가 자이.
아니지. 양악하면서 배우는 거지. 야. 어우, 쟤.
여기가 어디요?
토이샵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누가 뭐? 배워? 껄.
아, 병원이요.
아니.
안심하세요.
<laughs> 아니, 진 왜 걸어와, 근데? 진이, 진이.
낭루이님 다섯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배치 완료 티어.
저 트롤인가요, 혹시? 일부러 저게 맞는 템이라고 생각하진 않을 거 아니야.
부실 구간에서 유일한 골드인데 골드의 품격 보여주겠지. 부실골이라고 묵여도 골드인데.
글태명님이 말씀하셨다. 부실 골은 그래도 골드가 제일 잘한다고.
아, 당연히 골드가 브론즈보다 잘하지. 인정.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나. 아, 야, 근데 레오나 센데? 아, 레오나가 좀 세다?
저 레넥톤 레넥원툴인데 티어 올리고 싶으면 금똥왁왁 유튜브 참고 좀 하라고 전해줘라.
아니지. 야, 덕튜브 보라 그래야지.
전티어 아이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눈높이 교육이 필요해요.
낭루이님 다섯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눈높이 교육. 그 말은 즉슨 나이레넥은 브론즈한테 적합하다.
아니지. 어, 뭐야? 아, 쉽네. 아, 얘들아, 이거 맞아? 아니, 너무 쉽네, 이거 게임이. 뭐 한 것도 없는데 게임이 끝났어. 포기도 되게 빠르네, 여기는. 아, 아.
앞이 캄캄해서.
브론즈가 아니고 아이언이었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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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몰랐다.
<laughs> 나 아이언이었다고?